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아, 나는 오, 다섯 개의 사람을 가지고 왔죠? 다섯 개 사람. 나는 오인을 가지고 왔어. 뭐죠? 첫째가 뭐예요? 신인이라고 그러잖아. 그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 또 참신한 신인이야. 맞아, 맞아요. 신인, 맞아, 맞아. 새로운 사람이야. 때 묻은 사람이 아니죠. 이게 무슨 신자야? 새 신자. 새 신자. 새로운 신자. 아, 그런데 그 사람은 상당히 또 혁명을 하러 왔어. 신인. 아주 매운 사람이야. 심판자란 말이야. 심판자. 심판자. 에? 아주 매운 일을 하러 왔어. 맞아, 맞아요. 심판자라니까. 이거는 아주 심판자. 이거는 새 술은 새 포대 담아라. 맞아, 맞아요. 이거는 그야말로 유신을 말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이 유신을 하겠다는 거야. 이런 걸 하겠다는 거야. 신인이니까 또 있죠? 그런데 나는 국민 전체가 진짜 믿을 수 있는 사람이야. 신인이란 말이야. 신인. 믿을 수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나는 다섯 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가지고 있어. 근데 나는 어디서 와요? 갑자기 납시는 거야. 대통령으로 납시고 세계 세계 <laughs> 납신자야. 내가 그냥 오는 게 아니야. 납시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뭐 내가 내인이야? 갈왕자, 올레자 이런 이런 내인이 아니잖아. 그래 안 그래? 내인이 아니란 말이야. 내인이 오는 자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 안 그래요? 내인이 아니라 가는 자가 아니란 말이야. 가거나 오는 자가 아니야. 뭐 하는 자요? 신인, 납신자. 어, 등장한다 이 말이야. 새로. 어, 임금이 납셨다 이런 식으로. 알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느 날 갑자기 납셔. 이거는 갑자기라는 뜻이 숨어 있어요. 갑자기 나타난다 이거야. 그래서 이걸 출현이라고도 해. 갑자기 출현, 갑자기 등장, 뭐 이런 게 들어있죠. 그러니까 신인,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뭡니까? 압니까? 사람인자에 말씀은자가 있죠. 이거는 사람은 사람인데 그 사람 이름에 앞에 맨 앞에 말씀은자가 붙어있어. 허시야. 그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야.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지 이제 이해가요? 왜 사람 원자, 말씀 원자 앞에 사람 인자가 있는다. 말씀 원자의 이름에 앞에 맨 앞에 말씀 원자가 붙은 자를 믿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내 이름 앞에 말씀 원자 있어 없어?
허경영 할 때 여기 말씀은 있어 없어? 이 자가 있는 사람을 믿을 신자로 하는 거야. 이거를 빼버리고. 맞아 맞아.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이 자가 이게 믿을 신자야. 사람이 말씀 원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 음, 그러니까 신인, 매운 사람, 하, 그냥 원칙을 탁 하늘에 백전영웅은 지지천도라. 하늘의 도를 가져오는 자야. 맞아, 맞아요. 어, 그러니까 백전영웅은 전쟁 이긴 사람이 아니요. 백전영웅은 뭐 전쟁에서 백 번 이긴 사람이 <laughs> 아니란 말이야. 백전영웅은 누구냐? 모든 전투에서 다 이기는 자는 천도를 가진 자야. 하늘의 길을 가지고 온 자야. 여러분들이 백궁을 어떻게 가는지, 뭐 천국을 어떻게 가는지 모르잖아. 그 천도의 길을 레벨, 천사, 축복, 맹패 다 가지고 와 있죠. 대천사 뭐 이런 거 가지고 있죠. 그걸로서 여러분의 가는 길을 훤히 여러분이 확인할 수가 있어. 맞아, 맞아. 그러니까 백전영웅은 무슨 전쟁 잘하는 사람이 아니요. 알겠죠? 어, 백전영웅은 지지천조라. 아, 뭐예요? 천도를 가지고 있는 자가 백전영웅이야. 그래서 내가 이 천도가 바로 하늘궁에서 여러분한테 내가 가르쳐 주는 거죠. 이 경전도 내가 지금 말하는 이 강연도 지지천도야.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이 다섯 가지 신, 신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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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인. 그죠? 여러분이 이걸 우리가 한문을 안 하고 한글만 가지고 철학을 이야기할 수가 없어. 한글만 가지고 어떻게 이 말을 할 수 있노? 어, 이건지 뭐 이건지 이건지 알 수가 있나? 맞아, 맞아. 그 한문을 안 배운 사람이 뭐 이런 이론을 대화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이해가죠? 어, 같은 신이만 해도 한두 개가 아니잖아. 그 내가 신인입니다 하고 누가 시비 걸면, 아, 내가 정치 신인이에요. <laughs> 누가 시비 걸겠노? 말이 좀 그렇죠? 어, 내가 신인이라니까. 방송국 저, 저, 내 유튜브 나간 그, 그 옆에 있는 사회 보는 앵커가, 아, 나는 신인 허경영 사서, 음, 저, 새로운 정치인이라 써인 줄 알았다고 그러더라니까. 그, 저, 어디야? 일요 서울. 거기 유여해. 어, 유여해. 이름이 참 유여해요. 어, 그, 그분이, 어, 저, 눈이 좀 특이하게 생기고 아주 독일에서 석사 박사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아주 수재야. 수재인데 신인 앞에 오면 <laughs> 그분이 듣고 있을 거야 지금. 그 뭐라고 해야 약이 오를까? <laughs> 신인 앞에 오면 바람 앞에 등불이야. 훅 불면 날아가 버려. 알았죠? 어, 바람 앞에 등불. 어, 그러니까 한시 잠시 존재했다가 사라지는 인간. 맞아, 맞아. 나는 영원에서 온 자고 그들은 순간에 반딧불처럼 순간순간 존재하는 거야. 하루살이처럼. 또 백 년이 금방 가고 또 백 년이 가고 이러면 우리는, 나는 그런 게 있나 없나? 영원에서 완 자야. 그 여러분들은 반딧불처럼 그 저 뭐라고 그래, 하루살이처럼 백 년 살다가 팩, 백 년 살다가 팩, 백 년 살다가 팩 자꾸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요게 하루, 여러분들 이 백 년이 하루라고 생각해봐. 하루살이 맞아 안 맞아요? 나는 영원에서 와 있는 거예요. 어, 알겠죠? 음. 그래서 이 신인이 여러분들에게 천도를 알려주러 와 있는 거야. 그게 나라 관리하는 시스템이야. 정치 시스템. 이거 고쳐줘야 돼. 알았죠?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이백조, 지자체 폐지 백오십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